뭐야?
응?
뭐야 이게?
나도 모르겠어.
까봐. 까보면 되지.
너네들 안 하기로 했잖아. 왜 이래?
그래서 <laughs> 좋은
엄마 힘들어.
뭐지?
우와, 스카프예요.
스카프?
스카프네, 세상에.
가격 떨어져 있지?
와.
붙어 있어?
가격 태그이 있는데?
누나 그거 안 떼달라 했어?
응.
야, 봄이야, 이런 거를 왜 해, 엄마.
가격 태그?
야.
열어봐, 엄마.
우와.
그렇지.
우아하게 어머님과 잘 어울리는 안
가격 써져 있어?
응.
써져 있지.
해봐, 시작.
어머니 옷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우와. 아니 근데 어울린다.
엄마 흰색 셔츠에다가
진짜 잘 어울리신다.
아.
검정색 바지 같은 거에다가 이거 그냥
응, 응, 응.
그럼 어.
딱 스카프 매면은 엄마 끝장나는
응.
아니 어머님 자주 입으신 셔츠에
거야.
어,
청바지
어,
맞아.
그거에도 너무
그거 하잖아?
어, 진짜?
예쁘고.
그러면 그 대신 이거 보이게끔 해야 된다.
네, 맞아. 그 디올이 보여야 돼.
크리스찬 디올.
아,
아,
<laughs> 아, 근데 이거 아는 사람은 다 알아, 디올인 거.
아, 너무 고급지다.
진짜 이거
와, 진짜
어, 고급지다.
진짜
응.
고급스럽다.
이렇게.
우아하게. 너무
음,
엄마
잘 어울리세요, 진짜.
음,
스카프 중에 제일 비싼 스카프라 생각하면 돼.
어, 어.
있는 스카프들 중에.
음.
어, 너무 예쁘다.
어머, 예쁘다.
우와, 이렇게 멋진, 이야.
어, 돌린다.
엄마가 외국 가가지고
들려?
어, 너무 예뻐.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니 근데 이쁘게 매는 법이 있지 않아?
진짜. 어, 있지, 있지. 아, 근데 지금 너무 잘 매셨는데?
어떻게 매는 거야?
잘 마신다.
어, 어.
음.
원래 스카프는 느낌이야.
아니야, 이렇게 매는 것보다. 아, 그래?
어,
응.
가은이가
느낌대로 매는
엄마,
한번 매줘봐. 어떻게 매는 게
어, 나 잘 모르겠는데. <laughs> 나 유튜브 한번 찾아와 볼게. 아, 나도 이런 스카프 매본 적이 없어서.
지금 찾아.
엄마가 잘할 거야, 창석아.
그래?
걱정하지 마라.
근데 원래 이런 건 느낌.
원래는
디올이네.
우와.
와, 우와.
아니, 이게 이런 걸 왜 사니, 너네들?
에,
아니, 생일이나
생신이.
생신이니까요.
마나 그러면 안
여기도.
엄마 해봐, 해봐, 해봐.
되고.
엄마 디올 알지?
우와.
우와.
엄마 이렇게.
미쳤어.